오, 좋아.
하고 싶은 걸 해야 돼.
브롤스타즈 가족전.
가면 가면. 충성 충성.
누구부터 죽일까요?
이리 와.
있다, 있다, 있다.
이리 와, 꽃동네.
아! 에이아이 숨어라.
꽃동네 이리 와.
에이아이 숨어라. 에이아이 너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너 뭐해?
꽃동네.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그렇지.
꽃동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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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별거 아니죠?
그렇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우리 에이아이, 우리 에이아이.
우리 에이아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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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에이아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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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어디 가라.
아, 죽었어.
야, 꽃동네 또 태어났네? 또 꽃동네 잡으러 가야지.
자꾸 태어나네.
엄청
짜증나서.
아,
아, 나도, 나도, 나도.
꽃동네 잡았죠?
나도 죽고 싶어가지고.
우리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잘하고 있죠?
그래, 에이아이 되게 잘하더라, 니네 거.
네. 숨어 있죠?
좋겠다. 나 내 에이아이는 너무 힘들어.
가면 안 돼, 가면, 그렇지.
계속 죽어.
나 또 살아났습니다.
아니, 에이아이 너무 잘 만났은 거 아니야, 이거.
우와, 말도 안 돼.
야, 요번에 니, 야, 이,
야, 우리 애.
나 죽인다!
아, 우리 에이아이 너무 못하는데.
오케이! 우리 에이아이 세 번 죽었어요.
우리 에이아이도 많이 죽었거든. 이거 좋지. 까불지 마.
나, I know.
저 그거 있어요.
까불지 마.
뭔데?
삼촌 스파이크 있다.
예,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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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까십도 있다.
따라가는 애.
아,
삼촌 저 진짜 스파이크 얻었어요? 공짜 전설로?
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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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그, 그, 그.
레디, 레디.
열심히 했지, 잠깐만요.
그, 그, 천칠백 개 할인받은 거야? 까마귀. 에드거.
어, 그렇게 설치고 가는 거야. 어, 싸워야지. 아, 꽃동네야. 꽃동네 되게 아니야.
우와.
아니, 못 따라가도 못 따라가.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와씨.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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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오, 좋아. 오케이. 아, 역시.
Uh, back on the grind. Get away from me! Don't touch the stuff. So much tryharding. Great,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YOLO! Woo! No way!
엄마한테 매일 지라고.
이재훈 어디 갔어?
이세는 죽었어. 내가 잡았네.
This is so lame. Lagging. Too much tryharding.
우리 에이아이 일 등. 우리 에이아이가 일 등.
아, 씨, 자꾸 에이아이 쳐줘, 씨.
야, 우리 에이아이가 일 등 했어.
나, 나, 나 이거 좀 잘하네.
아, 다 에드거 씁시다.
나 에드거 좀 잘하네.
아, 웃겨.
그치?
어?
나 에드거 좀 잘한다. 나 세 명 죽였어, 이렇게.
아니, 장전 속도가 너무 느려. <laughs>
아, 웃겨.
날아다니는 놈이 뭔 장전 속도가 느려.
눌러줬어? 고마워.
어디서 났어?
내 에드거 실력을 보여주지.
아빠가 줬어?
음.
내 에드거는 특별히 다르지.
Uh, back on the grind.
오, 뭐야 얘는?
자, 삼촌 위치 관리.
어?
헬로 좋았대!
Come here.
그래, come here!
Come here.
천천히 와요!
Come here. 일로 와.
날라가면 내가 한 사람씩 먹을 거니까, 줄 거니까.
Ew!
아, 날라왔다!
알았어. 도망가는데?
날라왔다! 날라왔다!
오, 죽을 뻔했네.
야, 씨.
아이, 뭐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씨.
아, 진짜.
아, 니 너무 죽었어.
아!
우리 잘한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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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에이아이 뭐 이렇게 잘해.
아씨, 멍청이 피해야지.
근데 저희 에이아이 진짜 못해요.
아, 또 나오냐, 또.
우리 에이아이도 어, 잘하다가 죽네, 갑자기.
몰라요.
아! 어, 나 숨었어, 놓쳤어. 어, 내, 내 에이아이가.
아, 이거를 하는구나.
이겼어?
이겼어. 나 처음으로 이겨봐.
하이퍼드 껴요, 하이퍼드.
딴 거 한다.
아, 짜증나다. 도망가려고.
어, 나 에드가 잘하네. 이모 에드가 잘하네.
딴 거 한다, 딴 거.
따라한다고, 아빠?
응.
예지 몇 살?
어?
두 살.
좋았어.
어, 전설! 아, 나 전설 있는데.
나 얘 해야지.
나도 얘 해야지.
어? 잠깐만.
뭐야, 누구 따. 다른 거 하는 거야?
랄랄랄랄랄랄랄랄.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준비 고고, 파파 고고.
난 얘 해야지.
갈래 갈래 갈래.
고고고.
나는, 나는, 나는 얘 써야지.
열 안 나는 것 같은데?
통신이랑 똑같은 거 써야지.
약 먹어서 떨어져. 그러니까 이게 약 먹으면 떨어지는 거기고. 아이고, 예지야, 지지지지.
아, 레온 이러잖아, 아빠?
뭐 뒤에서 보는 거야?
네? 아저씨 모르고.
어우, 이게 막 들이대.
아니야, 우리 집이잖아. 어, 왜 안 해?
아이, 왜 자꾸 나한테 와, 카이.
아우,
아빠 가까이 있잖아.
진짜. 아니, 진짜.
누가 죽었어? 아니, 나 정인이랑 팀먹기 싫어.
그럼 누가
혼자, 혼자 지르게.
뭐야, 왜, 나 왜 죽어?
죽을만 하니까.
죽었으니까 죽었겠지 뭐. 어, 이건 뭐야?
이제 마지막 가, 가자.
이건 뭐야?
어, <laughs> 벌써? 가자.
아, 얘 요즘에 남발해.
집에 갈까? 어, 집에 가고 싶어? 이모랑 코 잘까?
무슨
아니야? 이모랑 이모랑 어야 갈까?
예지야, 우리 집 이모랑 자고 와.
이모랑 어야 갈까? 아, 그건 좋아. 이모랑 이모네 집에서 코 잘까? 아니야? 그러면은 이모랑 이모랑 예진의 집에 가서 코 잘까?
나 여기 있지롱.
아니야? 코 자는 게 싫은 거구나.
아씨.
이모랑 그러면 여기서 어야 갈까? 음.
<laughs> 거기 있는데 뭐 어쩌라고 이 상황이.
자는 건 싫어?
아, 잡으러 가야 되겠네 이제.
코 안 잘 거야?
에이아이오 이겨라,
안 잘 거야?
에이아이 잡으러.
에이아이오 이겨라, 에이아이오.
에이아이 잡으러.
나갈 거야?
왜 도망가는 게?
근데 예지 이거 신발 신고 나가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아빠 이리 와.
갈 거야.
우리 아빠 이리 와.
아!
아, 뽀뽀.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졌어?
계속 죽어. 아, 에이아이한테 계속 줘.
아빠.
응?
어, 뽀뽀.
엄마.
아, 웃겨.
엄마 뽀뽀.
아, 양아치네, 진짜.
Wow, hardcore.
아유, 나는 괜찮아. 너는 아,
찐막.
찐막, 찐막.
아.
뭐하지?
어?
내가
나더라?
아, 나 이 진짜 연기 나도.
신규로 얻은 캐릭터들이 나오는
아, 툭 툭.
아, 웃겨. 아, 너무 웃긴데.
오,
네.
아, 나 저 못했어, 진짜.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아, 너무 웃겨.
아, 일단 우리 애 좀 멍청해.
아, 얘 알아냈다. 얘 가죽 알아냈다.
어,
우리 얘 무서워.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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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나이스. 한 방에 끝났네. <laughs> 아, 이런, 한 방에 끝났어.
헤이, 헤이, 식당, 이리 와봐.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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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어. 왜, 왜, 왜? 아, 신발, 일로 와, 신발 갖고 와.
죽었어?
어,
아, 왜 죽었어?
엄마가 나 죽였어.
아, 그랬어? 어머님 왔었어? 여보?
재현이 엄마가, 까꿍이 엄마가 죽였어.
아, 그랬어? 어쩔 수 없지, 뭐.
파파, 파파 어디 갔어, 근데?
아, 파파 죽었지.
Uh, back on the grind.
파파 왜 죽었지?
아유, 강원이가 한 방에 죽이더라고, 그냥.
아, 다시 하라고. 아, 진짜 너.
양말 좀 줘.
Don't they
응.
Wow, you are so awesome.
야, 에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에이, 화이팅! 피해, 피해, 피해!
또 뭐야?
아,
저기 신발.
일로 와봐, 맘. Hey, mom, this one is for you.
양말 어디 있지?
아, 넣지.
일로 일로 와봐요.
이거 어디가? 야, 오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어, 신발, 신발. 어, 양말. 어.
아!
아, 깜짝이야.
아, 없어? 죽은 거 아니야?
어, 이겼어?
아, 진짜 오 대오 딱 한 판만 하면 안 돼?
나 네, 하자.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그래.
오케이.
그래, 솔로로 가지고
어, 솔로. 어. 자, 여기서 이긴 사람이 다음 주까지는 브롤 일 등이야.
아,
오케이!
뭐, 의미가 있어, 근데?
있는 걸로 해.
아니, 이거 재밌네, 이거.
응.
아니,
네?
어.
<laughs>
그럼 나 제일 못하는 걸로 하겠어.
뭐래.
난 여기서, 아, 여기서 제일 트로피 낮은 애 올릴게.
오빠 재미없어. 오빠, 이기자고 했잖아. 재미없어. 오빠 그런 식으로 하지 마.
아, 삼촌 전설이야, 무조건!
그럼 전설로 해야지.
아빠, 아빠, 살 수 있어.
나 요즘, 나 이번에 이, 이거 마음에 들어.
야, 잠깐만. 나 얘기 신발 좀 숨기고. 나 때리면 진짜 양아치다.
어?
나, 나,
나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어, 나 원래 양아치였는데?
나 원래 양아치인데.
어?
나 고등학교 때 양아치였는데?
아, 야,
어, 우리 원래 양아치야.
나 원래 양아치인데.
그러지 말자, 우리.
여기 있네?
난 양아치 아닌데.
그러지 말자, 우리.
나 진짜 양아치네.
야, 여기 와갖고 이렇게 먹는 거야? 다.
난 아니야.
아, 이재훈이도
난 양아치 아니야.
삼촌 지금 진짜 먹히려고 어디서 돌아다녔어요.
삼촌 죽이려고 돌아다닌 거잖아.
전 양아치 짓은 안 해요.
<laughs> 너 양아치 맞아.
양아치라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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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아, 진짜 내가 같은 거 아빠.
Leave me alone.
아, 뭐 대출해줄까?
뭐가 써있는데?
에, 저 먹기.
아우, 씨, 아우,
나 앞으로 어디서 에드거 잘한다는 소리 하지 마라. 너무 좋다.
어, 어떻게 죽였어?
잘. 나 이제 에드거 잘해. 뭐 할만하네. 에드거.
무서우니까 도망가자.
아! 한 방만 딱 때리면 죽는데.
아,
야, 이래, 씨.
어, 히레가 에드건을 잘해?
그럼.
안녕!
그렇게 에드거를 잘한단 말이야?
어?
겁나 잘해. 에드가 하면 다.
끝.
아니 이거 이거 이거.